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곳 그 예천역, 즉 용궁역 앞에 있는 일 박 이 일 코스에 나오는 <clears throat> 바다 식당에서 지금 이제 막 식사를 하고 나오는 중입니다. 뭐 안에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제가 꼭 여기서 저희가 먹었던 건 바로 이거에다가 오징어, 어, 연탄구이 요렇게 해서 오천 원, 팔천 원, 만 삼천 원짜리고 요거는 이제 지금 싸갈라고 순대 수육에 상당히 맛은 했는데 순대가 조금 맛있고요. 음, 다른 것들은 뭐 비교해서 그냥 평범한데 요 오징어 요 매콤맛이 연탄구이 있었고, 이곳이 상당히 작은 마을입니다. 예천군 용궁면이. 근데 이제 일 박 이 일 코스에 저희가 회룡포에 갔다 와서 지금 있는 것처럼 작고요. 지금 앞에 이제 저기 저 보이시는 게 이제 용궁역입니다. 그래서 아주 간이 시골, 뭐 토끼 감빵이라는 곳도 있고, 간이 시골역 앞에 바로 이 박달식당이라는 곳이 유명해서 이쪽 친구가 많이 좀 먹으러 왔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순대를 먹어봤는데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맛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여기서 식사를 하고 다음 편으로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